알로직 봤어.
알로직은
일반 가방. 아니, 잘 났더라고.
아닌 것 같아.
저 저기 봐요.
걔는 그냥 어?
나도.
걔는 그냥 그거 아닌가? 그 코로 뭐냐?
아씨, 깜짝아.
나 잡았어.
아씨.
너 초크 단 거야?
아이, 속, 네, 초크당.
오케이, 잘 먹을게.
아, 여기 점령 안 하나? 강하다.
아군이 본부 점령 중.
공사장의 적.
본부 교전 중.
시리오만.
본부 출현 방어하라. 적이 본부를 무력화하려 한다. 본부 교전 중.
이거지.
본부 교전 중.
이거지. 이거지.
본부 교전 중.
탄이 없네 이게.
적이 침투했다. 본부를 사수하라. 본부 교전 중.
미안. 아! 아, 맞지마.
놈들이 본부를 무력화했다.
응, 끝났어.
지원이 온다. 아군 보급품 접근 중. 준비해. 곧 출발한다.
어, 아파라. 어, 아파라.
새 본부를 구축했다.
오, 저기다.
아군 호보젯이 현장에 도착했다.
후보제? 후보제시?
누가 뽑았어?
우리 팀 일 등이 뽑았나?
뽑을 수 있나?
아닌데?
지금 최고 킬이, 아니 지금 나 밑으로 다 오 킬 이하인데?
전문가 달성.
신기하네.
어, 전문가 보너스.
아, 보, 보급품이지.
본부 확보 가능. 이동하라.
전문가 보너스, 전문가 보너스.
본부 점령 중이다.
그 카페 진짜 적폐네 이거. 있으면 안 돼 이거.
아군이 본부를 확보했다. 하지만 지원은 없다.
웨스트로. 얘네 그러면 손으로 바꾼 거예요?
이제 반쯤 와서 계속 해보자고.
아무도 안 오지.
적폐로 십이 연 킬.
위치 확보 완료.
딱.
십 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그래도 닌자 플레이해요.
어? 닌자 플레이?
새 본부를 구축했다.
어, 여기잖아. 이거는 안 봐도 돼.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또 있어?
아니, 아니요. 안 먹었어, 안 먹었어. 하나 있어.
컷 하나.
제가 다리만, 이거 사다리만 봐드릴게요.
그래. 떡배 없나?
아니 이게 뭐야, 왜 못 잡아 사람을.
여기 있다. 쟤 왜 다 뒤져?
아니 앞, 내 앞에 두 명 있었는데 두 명이 다 못 잡고 다 쓸려 나갔어. 나 저격하고 있는데. 뭐하는 놈들이지 얘네?
하는 거 맞죠?
좀 많긴 한데 괜찮아.
적 레이더 드론 온라인.
에, 자리 오다가 지금 다섯 명 다 썰렸어.
사다리 계속 보고.
적 무인 정찰기 온라인.
그래, 저거 저렇게 알피지를 부숴야 되는 거야.
적 확산탄 공습이다.
그러면 레벨 잘 오를 텐데. 먹어라.
아, 저거.
어.
적 보급품 접근 중.
저거. 아, 살짝 근데.
적 정밀 공습이다. 전문가 달성. 델타에 있다. 대기하라. 아군 전투차 배치 중. 아군 전투차.
공격받는 중.
B 점령 가능. 미사일 접근 중. 적이 찰리를 확보했다. 알파 점령 중. 아군 전투차 배치 중. 적 레이더 드론 상공의 적 정밀 공습이다.
이.
어, 뭐야, 어? 뭐야. 나 끊겼어, 갑자기. 서비, 뭐야, 응?
생겼다고?
아,
콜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서비스, 뭐야, 서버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갑자기?
난 안 튕겼.
뭐지? 난 프리홍콩을 친 적이 없는데?
이거도 안 되네. 강하다. 레식하자, 레식.
뭐지? 나는 프리홍콩을 친 기억이 없는데?
레식하면 돼. 인정, 인정?
음.
뭐, 뭐, 뭐.
레식하면 되지.
그러고 보니 저기 내 뒷전님 원래 삼봉이네 씨포 서버 사람이었는데 물통 서버 납치된 것 같아. 반, 반 정도. 뭐지?
레식하면 될 것 같아.
레식하자.
어. 근데 키라님이 존나 재미없어.
아, 레식하면 레식하든가.
팬리그도 재밌.
노재미.
해봤어?
응.
왜 인정?
인정했으면 너도 재미없다는 걸 아는 거 아니야? 그럼 왜 해?
아니, 님이 재미없다고 한 거지, 저. 사람은 취향이 있지.
그렇지.
지상전만 재밌으라고.
지상전 지상전 지상.
지역을 확보하라.
아이,
와, 씨발, 방패 킨 상태로 점프할 수 있어.
연막 에반데?
방패 킨 상태로 점프할 수 있어. 오! 재밌네. 야, 여기 방패.
아, 뭐야? 어? 내 킬.
아군 무인 정찰기 출동한다. 본부 온라인 이동해.
아, 자일이 있으니까 미쳤는데 진짜.
어.
강가, 강가, 강가.
그, 아,
아! 어디야? 아, 여기 있구나.
뒤에겠죠.
미친놈.
아, 재밌네요.
알았.
방패병.
근데 이거 하려면 사십 분이 거야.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시청력까지 사십팔 배. 그 점령은 언제 해?
그럼 해. 내가 여기 지키고 있어.
야, 니 앞에 두 번째 드론 드론 뭐야, 이게 깜짝아.
아, 나 총알이 없어.
씨. 뭐야, 어디야?
아, 아,
떡배 주러 간다. 어, 떡배 아니네. 떡배 있어. 떡배, 떡배, 떡배. 떡배 줘봐.
나와. 아, 절명 좀 하자, 이 친구들아.
떡배 없노?
어디야? 어딘데?
어, 뭐야.
어딘데?
나 운발로 두 명 잡음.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그런 거 같은데? 스모크가 미쳤난데?
다 죽여, 다 죽여.
오!
오.
연막 자꾸 뭐야 이거.
아, 씨발, 방패 상태로.
이거 우리 집, 봐봐, 우리 집 맞지, 엄마? 우리 집. 그래, 그랬지, 내가 이거. 뭐 이거, 어, 아, 칼, 칼 잃어버렸다.
아, 미친.
주워야 돼. 튀어, 튀어. 찾았다.
헤헤.
잠깐만, 여기 숨어서 이엠피 한번 걸자.
이엠피 하면 먹어도.
어, 깜짝아. 뭐야.
안 돼.
헤헤. 이엠피 하면
애들 이거 유아이가 사라져. 적격으로 하자.
조준점이에요?
나이스.
조준점?
오.
조준점하고 이거 유아이가 다 사라져.
깍! 가비.
총알 개수나 이런 거.
잘 먹었다.
총알 개수.